네, 이달의 도서 페이머스 왜 그들만 유명할까? 우리가 왜 그들이 성공했는가에 대한 어떤 주장들, 비틀즈 같은 경우도 엄청나게 이제 그런 주장을 이러이러해서 성공했다라는 주장을 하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걸 좀 따라가면서 보는 재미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영화 예스터데이의 내용을 보면, 네, 이달의 도서 페이머스 왜 그들만 유명할까? 음, 맞네. 네, 그 책입니다. 이번 달에 제가 읽은 도서고, 음, 추천 도서입니다. 어, 책 내용은 넛지 쓰신 그분인데, 아, 이름은 생각이 안 나네요. 아무튼 그 작가님이 쓰신 책입니다. 어, 그래서 그 책 내용은 제목에서도 느껴지겠지만 유명한 분들에 대한 이런 어떤 비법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에 대한 탐구를 하는 책입니다. 그래서 뭐 비틀즈도 나오고 스타워즈, 뭐 스탠리, 마블 이야기까지 이제 쭉 다 나옵니다. 그래서 책을 쭉 따라 읽다 보면 음, 어떤 우리가 왜 그들이 성공했는가에 대한 어떤 주장들, 비틀즈 같은 경우도 엄청나게 이제 그런 주장을 이러이러해서 성공했다라는 주장을 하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걸 좀 따라가면서 보는 재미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영화 예스터데이의 내용을 보면 비틀즈가 어떤 사건을 계기로 주인공, 남자 주인공의 세계에서 비틀즈가 사라지는 세상이 됩니다. 그래서 주인공이 그 비틀즈의 모든 곡들을 다시 자기가 발매를 하고 해서 엄청난 스타가 된다라는 어떤 내용의 영화인데, 어, 전 영화를 보진 못했습니다만 이렇게 미루어 짐작건대 과연 그럴까 하는 의문은 당연히 들더라고요. 왜냐면 어, 생김새도 다르고 사람이 다른데 그러면 시대가 다르더라도 그렇게 다 히트를 칠 것인가? 물론 노래가 좋긴 하지만요. 그런 의문이 좀 들어서 뭐 그런 것들을 포함해서 이 페이머스 책의 저자는 조목조목 다 따져줍니다. 그런 것들을. 그래서 이런 게 과연 그럴까라는 의심부터 어 좀 명확하게 결론을 낸다라기보다 조금씩 이제 예시나 이런 걸 통해서 같이 생각해 보자 라는 쪽의 느낌을 저는 더 받았습니다. 네. 그런 식으로 이제 책이 진행이 되고 어, 다소 허무하게 들릴 수는 있겠지만 결국 제일 마지막에는 이제 운이다 라는 결론을 내게 됩니다. 네. 음, 근데 이것도 약간 완전 터무니없이 들리진 않는 게, 우리가 예를 들어서 비티에스가 엄청 이렇게 성공했다고 해서 지금 우리나라 모든 엔터 산업에서 제이의 비티에스가 나오고 있진 않는 것처럼 어, 한 번만 갈 수 있다라는 거죠. 저자의 주장에 의하면. 그러니까 이제 어떤 여러 운이 겹쳐서 한 번만 이렇게 되지, 이게 법칙이 딱 있어서 누구나 다 그렇게 성공할 수는 없고, 뭐 그런 이야기가 실려 있습니다. 또 그런 관점에서 보면 또 들어맞기는 한 것 같습니다. 음, 그럼에도 이 책에서 좀 재밌고 흥미로웠던 건, 어, 그 여러 가지 사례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좀 재밌었습니다. 그런 걸 우리가 유추하고 또 다르게 생각해보고 하는 것 자체가 우리가 독서를 하는데 주는 즐거움이기 때문에, 어, 그래서 좀 저는 결론이 좀 허무하게 느껴질 수는 있지만 저도 처음에 좀 그랬습니다. 읽을 당시엔 그래서 제발 뭐야 막 이렇게 하고 쫓아갔었는데 좀 허무한 마음도 없지 않아 있었는데, 뭐 근데 좀 다 읽고 나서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것도 좀 좋겠다라는 결론을 저는 얻어서 좀 나름대로 만족을 했던 책입니다. 어, 어, 그래서 뭐 제가 실제 사례들을 이렇게 많이 말씀을 드리진 않았지만 이 정도로 뭐 말씀을 드리면 대충 이제 감이 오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음, 이 정도만 설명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달의 책은 페이머스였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